안녕하세요. 머니투데이방송 라이프 여행의 맛집톡 사진작가 임대진입니다. 이번 소개시켜드릴 집은 우리가 이제 누구나 좋아하는 고기죠. 한우. 그리고 우리 국내산 돼지고기, 포크죠. 이런 여러 가지 고기들도 많지만 어느 정도 신선도가 유지돼서 우리가 먹는 소비자들한테 전달이 되는가. 그거를 원주에서 이 혁신도시에서 정말 잘 이행을 하고 많은 분들한테 이런 갈비살이라든지 이런 육회라든지 이렇게 입소문이 난 집이 있어서 이렇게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계신 셰프님과 또 안에 어떻게 돼 있나 또 이제 게스트 분들이 또 오셨는데 이분들은 맛집을 어떻게 찾아오셨는지 얘기도 한번 듣고 오늘의 맛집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오늘 여기 고기로를 오시게 되셨어요?
여기 앞에 아파트에 이제 친구가 거주하고 있는데 친구가 이제 먹을 게 어디 없나 찾다가 이제 고기로 나는 이런 간판, 좀 신박한 간판을 보게 돼서 들어오게 됐는데 친구가 너무 맛있다고 저한테 한번 와보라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예, 저는 이제 덩치도 있다시피 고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이 가격대도 보면은 너무 저렴하고 인테리어도 너무 깔끔하네요. 제가 여기 또 딴 데는 없는 전기로 굽는 불판이 있다 그래가지고 숯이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친구가 여기 육즙이 아주 가득 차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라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네, 지금 어떻게 차돌박이가 지금 나온 것 같은데요. 차돌박이는 어떻게 먹는 게 좀 맛있을까요?
차돌박이는 일단은 너무 오래 굽게 되면은 고기가 얇아서 많이 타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두고 하나씩 하나씩 구워서 이 기름장에다가 살짝 찍어 먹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기름과 이제 고기가 아주 잘 섞여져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이렇게 드시는 것도 좋고, 여기 고기로 같은 경우에는 쪽파를 절인 거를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쪽파에 절인 거를 같이 먹으면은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기로 1-1 정육식당 대표 민상현입니다. 저희는 고기로 1-1 정육식당이라는 상호에서 알 수 있듯이 정육과 식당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공존하고 있는 그 정육식당이고요. 값싸고 질 좋은 한우 한 돈을 식당에서 맛있는 새로운 그 전기 로스터로 구워서 드실 수 있는 아주 색다른 시스템의 정육식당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고기로만의 어떤 그 특화된 어떤 뭐 장치나 뭐 어떤 그런 맛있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뭘까요?
네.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보통 일반적으로 고기 하면은 바베큐라 생각해서 이제 숯에 구워 먹는 데가 많은데 저희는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요즘 웰빙도 많고 하다 보니 이제 불판에 구워 먹을 수 있는, 네, 불판에 구워 먹을 수 있는 전기 로스터로 구워 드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게 또 장점이 차돌박이라던가 숯에서 구워 먹을 수 없는 차돌박이나 뭐 옛날 삼겹살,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고기의 육즙을 더 풍부하게 느끼게 해주는 아주 맛있는 불판입니다.
최고입니다. 오세요.